우리 유 후보님은 박근혜 대통령을 왜 탄핵했습니까?
예, 예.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더 이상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문재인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4.15 총선 전에 합당을 했지 않습니까?
했죠. 예.
그 합당이 혹시 패착이었다고 보지는 않으세요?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저는
합당할 때 탄핵의 강을 건너자고 얘기하셨잖아요.
예.
탄핵 문제를 제대로 리뷰하지 않고 백서 하나 없이 탄핵에 대한 전면적인 리뷰가 없는 상태에서 보수가 개혁될 거로 보십니까?
저는 거꾸로입니다.
예.
탄핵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진짜 제대로 된 백서를 쓰자.
네. 네. 네.
진짜 진실과 팩트에 기반해 쓰자 이러면 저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네. 네.
다만 그렇게 쓸 때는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이걸 가지고 다시 보수가 분열되고 갈등 안 할 약속을 하고 해야지, 그걸 쓰다 보면 이게 이때 이 대목 이 대목에 이게 누구 책임이었나 라가 다 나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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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결국에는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서로 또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이 싸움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제가 탄핵의 강을 건너자는 거는 탄핵 문제를 대충 덮어놓고, 저도 거기 관계가 있는 사람이니까 대충 덮어놓고 그냥 지나가자는 소리가 아니라, 이걸 가지고 서로 책임을 묻고 서로 손가락질해가 싸우면 그거야 문재인 정부 정권 연장하는 데 도움 주는 거지, 그게 무슨 보수가 정권 교체하자고 진짜 정신 차리고 하는 짓이냐라는 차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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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도 없고 반성도 없는 정당에 누가 표를 주겠습니까?
책임, 어떤 책임 말씀이십니까?
반성도 안 하고 탄핵 책임에 대해서 규명하지도 않고 탄핵이라고 하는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정말 중대한 사건이 벌어졌는데 거기에 대해서 리뷰가 없는 정당을, 더군다나 국힘당은 이때까지 국민들에게 우리는 뭘 해보겠다는 것을 내세워본 이념이 없는 정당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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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저 문재인이가 개판이어 치니까 우리예요, 우리 라고 나오고 있을 뿐이지 반성도 없고 책임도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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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뭐 하자는 정당이냐.
왜 과거에 대해서 우리가 반성을 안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지나간 우리가 탄핵을 받고 탄핵을 당하고 그 이후까지 우리가 잘못했는 부분이 있으니까 고치자고 그러는 거지, 우리가 왜 반성을 안 하겠습니까?
예.
그리고 책임 문제도 예, 예,
아니, 그 내심의 반성은 또 우리 유 의원께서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왜 이런저런 다양한 회환이 없겠습니까?
예, 예,
그죠?
예,
그걸 묻는 게 아니고 국힘당이라고 하는 제도 정당이고 보수의 본산인데 탄핵으로 이르게 된 저간의 과정이 아직도 불명입니다.
예, 예. 예. 예.
내각제 세력이 음모를 꾸민 것인지
불명확한, 예. 예. 예.
정말 박근혜 대통령이 직무불능에 이를 정도로 무슨 치매가 걸렸다든가 해서 도저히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의 헌정의 중단적 상황이 있었다든지
예. 예.
뭐냐 이거죠.
주필님, 예.
그런데 그냥 야, 탄핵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말자.
예. 아니요, 아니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주필님, 그때를 잠깐만 생각을 해보시면 아무런 공적 지위가 없는 최순실 같은 사람이 대통령의 메시지나 의사결정에 그렇게 개입을 하고, 또 제가 보기에는 박근혜 정부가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그 주변 총리, 부총리, 장관하는 사람들이 이 나라를 제대로 끌고 가지 못하고 있는데, 거기에 소위 말하는 친박 세력들이라는 사람이 대통령 눈치나 보면서 대통령께서 이 나라를 위해서 더 올바른 길로 가도록 말을 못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와가지고 국민들한테 박근혜 대통령이 뭘 잘못했냐 이러시면 그거는 아니죠.
예. 예. 네. 네. 아니, 지금도 최순실이가 박근혜 대통령의 드레스덴 연설문을 작성했다고 생각하시는군요.
예, 예, 예. 저는 드레스덴 연설문을 작성했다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예. 아니, 그러니까 최순실이 박근혜를 꼭두각시처럼
상당한 의견 개진을 한 거는 사실이라고 봐야죠.
그렇게 믿고 계시는군요.
상당한 의견 개진을 한 거는 사실이라고 봐야죠. 그거는
오, 재판 과정을 한 번도 안 보셨죠?
재판
예.
과정에서 드러난 결과는 제가 다 봤죠. 예.
아니, 무슨,
예. 재판 기록을 제가 뭐 처음부터 끝까지 본 거는 아니죠.
그거 한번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아, 그건 보겠습니다.
예, 보십시오.
예, 예, 예,
보시면요. 드레스덴 연설문에 최순실이 구경도 못했습니다.
예. 아니요, 드레스덴 연설문 제가 뭐, 예, 이야기도 안 했습니다.
아니, 어떻든 간에 그게 최순실이가 박근혜를 뒤에서 조종한다고 하는 대표적인 증거라고 JTBC에서 떠들었던 거거든요.
예, 예, 예. 그거는 처음에 그랬죠. 처음에.
예, 처음에.
예, 처음에 그랬지만 재판 과정, 예,
국회에서 권성동 탄핵위원장이 썼던 탄핵문, 탄핵결정문의 대부분이 아무 근거 없음이 재판 과정에서 다 드러났다는 것도 모르시겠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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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필님 그러면 2016년 10월, 11월, 12월, 2017년 1월, 그죠?
네. 네. 네.
이 무렵에 박근혜 대통령과 그 정부로서 가질 수 있는 선택이 주필님 말씀에 따르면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본인이 사퇴를 하는 거, 이것도 아니고 탄핵도 해서는 안 되고 그냥 그 상태로 그냥 가는 거였습니까?
네.
주필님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아니, 예, 그때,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여러 가지로 정치적 난국을 수습하는 안들이 나왔는데 그 정치적 난국의 수습의 한 축에 오히려 국힘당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수습의 축이에요.
문제의 축에, 예.
문제의 축이에요.
국힘당이
예,
말하자면 지금 주장은 박근혜에게 어떤 종류의 귀책 사유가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귀책 사유가 정말 있었는지는 그 이후의 재판 과정에서 우리가 보는 그대로죠.
예.
직무를 무슨 뭐 유기한 적도 없고 무슨 직권을 남용한 죄가 나온 적도 없습니다. 지금 있는 거는 그야말로 아주 우스꽝스러운 말 세 마리에 대한 얘기, 묵시적 청탁, 경제공동체 이런 말들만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의 수사가 문제가 있다는 것인데 그때 오히려 국회가
아닙니다. 제가, 예, 예.
국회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대통령을 탄핵한 거다. 말하자면 내각제 개헌을 하겠다는 자들이 대통령제를 고수하는 박근혜를 탄핵했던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때 그 세력들이 그런 의도를 가지고 대통령 탄핵을 했다면 박근혜 대통령은 잘못도 없는데 내각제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내각제 개헌을 위해서 그랬다면 그 이후에 그 사람들은 도대체 뭘 했습니까?
네. 네. 네.
아무런 결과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보짓을 한 거죠.
아니죠. 민주당의 의원들은 어떻게든 흔들어 가지고 빨리 정권 교체하려고 그러는 거고.
아니, 그러니까, 네. 아닙니다. 처음에는 문재인으로 도저히 안 된다고 돼 있었기 때문에 다 내각제를 하려고 그랬죠.
아니, 그렇지만, 예,
다 내각제를 하는데 박근혜를 흔들어서 판을 장악하고 보니까 권력이 눈앞에 있었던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제로 간 겁니다.
글쎄요. 그 부분은 뭐,
아니, 그때 내각제에 대한 강력한 추동력이 있었다는 것도 부정하세요?
이제 저는 부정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국회의원들이 내각제 하자고 그래 봤자 그게 나중에 국민투표도 다 해야 되고 그게 되질 않습니다.
네. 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지금도 여당 야당의 내각제론자들이 국회의원 수로 따지면 그냥 대통령제보다 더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굉장히 오랫동안 국회에서는 의원들이 내각제를 주장했는데 내각제가 언제 된 적이 있습니까?
지난번 대통령 선거,
그거는 너무 그걸 그 사람을 과대평가하시는 겁니다.
아니, 과대평가가 아니고 그 당시 내각제적 개헌 움직임이 없었다고 지금 주장하시는 거예요?
예. 아닙니다. 내각제를 주장한 사람은 늘 있었습니다만은 그 사람들이 제대로 개헌이, 내각제 개헌이 될 만큼,
아니, 그 당시 개헌 논의의 축은 뭐였어요? 핵심은 뭐였습니까?
아니, 국회에서는 개헌 논의할 때마다 이원 집정부제 아니면 내각제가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당시, 아니, 그러니까 그 당시 개헌 논의의 핵심은 뭐였습니까?
예, 예. 예. 그 당시 개헌 논의는 아무 개헌도 논의 없다가 기억하시겠지만 박근혜 대통령께서 JTBC의 그 뉴스가 난, 저녁에 난 그날 낮에 국회에 오셔가지고 연설하면서 개헌 이야기를 하신 거는 아시죠?
예. 네.
그죠?
예, 그럼요. 예.
근데 저는 그것도 굉장히 좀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정기국회고 예산연설하러 오셨는데 뭐 하려고 개헌 이야기를 왜 곧 물러나실 대통령이 왜 하시지?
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럼 아니, 그러면 우리 유 후보님은 박근혜 대통령을 왜 탄핵했습니까?
국회라는 게, 예. 예, 예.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더 이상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문재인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문재인 대통령은 아직까지는 탄핵을 할 만한 구체적인 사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구체적인 사유는 뭐죠?
그 당시에 11월 20일 날 검찰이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예.
그게 한 30쪽짜리 되는 겁니다.
네.
제가 그걸 몇 번을 읽어봤습니다.
네.
그게 물론 재판이까지 다 이루어져 가지고 확정된 사안은 아니죠.
네. 네.
그렇지만 그 검찰이 누구 검찰입니까? 당시에 김수남 검찰총장은 박근혜 대통령이 본인 손으로 이렇게 검찰총장을 임명한 사람이고요.
네.
그 검찰이 다 박근혜 정부가 임명한 검찰입니다. 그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을 일부러 흔들려고 그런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다고 저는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에 보면 법적인 문제는 거기에 나오는 거고, 탄핵이라는 건 정치적인 행위입니다. 그 정치적인 행위는 국회의원들이 아, 이 정권이 그대로 가는 게 나라를 위해서 바람직한 건지, 아니면 본인이 사퇴를 하든지 아니면 탄핵을 하는 게 이게 혼란을 일찍 종식시키는 건지, 그걸 판단하는 거는 저는 정치인이 해야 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도 만약 울산시장 선거고 옵티머스 라임이고 뭔가가 발견돼서 그게 국민적 분노로 연결이 되고 그게 이 정부에 대한 한 자리 숫자 지지로 가고 그러면 저는 탄핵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지금 그런 아직까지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말씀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왜 주필님께서 탄핵을 가지고 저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시는 거 저도 들었는데 주필님, 저는 그때 주필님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인터뷰를 하셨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때 박근혜 대통령 가까이 보셨으니까 아 진짜 그때 주필님께서도 탄핵할 이유가 전혀 없었는데 왜 국회는 탄핵을 했을까?
네. 예.
이렇게 진짜 생각을 하셨는지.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 다음에 국회가 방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국회의원 중에 일부가 의원 내각제 개헌을 해서 의원 내각제로 이 권력 구조를 장악해 가려고 탄핵을 한 거다.
예. 예. 예, 저는 지방 국힘당의 지방 토호 세력들이
예.
대통령 제도를 유지해 가지고는 지금 있는 권력도 뺏기겠다 고 생각하고
예. 예, 예.
음모를 꾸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모론자가 아닙니다.
예, 예, 예.
기본적으로. 그래서 언론들이 박근혜에 대한 공격을 정윤회 국정농단 사건으로부터 시작을 한 거거든요.
예.
근데 정윤회 국정농단 사건은 유 의원님도 잘 아시다시피 전혀 근거가 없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수사 결과에도 나왔습니다만 문고리 3인방도 전혀 어떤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정윤회 국정농단 문고리 3인방 우병우를 거쳐서 박근혜를 거칠게 밀어붙였거든요. 그거를 국힘당이 바로 잡지는 못할 망정 남이 돌멩이를 던지는데 아 우리가 조금 불리해지는구나 하고 자기들이 먼저 돌멩이를 들고 대통령을 쳤기 때문에 대통령이 무슨 치매도 아니고, 예?
저는, 예. <laughs>
치매 상태에 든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예요.
예. 저는 근데 주필님 그 말씀에는 제가 동의할 수 없는 게 그때 제가 정치의 한복판에 있었는데
예.
아니 우리가 다 정치에 우리가 누구를 사적으로 누구한테 예속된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정치를 하는 사람은 자기가 예.
아니 저는 지금 유 의원님께서 그 내각제 아니었다고 주장하는 게 이상하게 들려요.
아니 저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내각제 주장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옛날 기록이 다 남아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그날 그 연설도 오케이 개헌하자 하는 대통령이 양보 연설을 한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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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근데 아무 밑도 끝도 없이 대통령이 왜 개헌 얘기를 꺼냅니까?
예. 아니, 저도 그날 갑자기 오셔가지고 국회 오셔가지고 왜 개헌 이야기 꺼낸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때쯤 되면 이미 그 최순실의 딸 정유라 때문에 9월, 10월에 계속 이화에 대해서 시끄럽고 이게 막 끌어오르고 K스포츠 미러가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국회에서 이미 그런 게 이제 진행은 상당히 됐었습니다.
지금 K스포츠하고 미러는 사라졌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문제는 존재하지 않는 유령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싸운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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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윤회 사건에서부터.
예,
거기에 명색이 국힘당이 같이 편성을 해서 자기 대통령에게 돌멩이를 던지고 아마 이 말 참 듣기 싫어하겠습니다만은 배신을 때린 거잖아요.
예, 예. 저는 국민을 배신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니, 대통령을, 예.
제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제가 정치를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이게 무슨 군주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니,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여쭤볼게요.
아니, 이게 무슨 뭐 제가 신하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마지막으로 하는, 우리 헌법에 대통령 탄핵은 있고 국회 해산은 없거든요.
왜 제가, 예? 예.
이게 헌법적 실수입니다.
예.
그 당시에 헌법 실수로 대통령제를 도입하면서 대통령 탄핵은 만들어 놓았는데 헌법적 실수일 수도 있고 약간의 악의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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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당시에 87년도에 국회 해산제도는 없는 겁니다.
예. 예, 예. 그건 아마 과거에 국회 해산제도가 있을 때를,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통령과 국회가 무기, 갖고 있는 무기가 대등하지가 않았어요.
예. 예, 예, 예.
그런데도 국힘당은 놀랍게도 돌멩이를 들고 자기들이 먼저 빠져나가고 자기들이 반기문을 모셔가지고 어떻게 위기를 무마할 수 있다고 보고 자기들의 대통령을 때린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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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걸 주필님께서 국힘당의 당시에 탄핵에 찬성했던 모든 국회의원이 의원 내각제를 생각하고 반기문 총장을 모시고 그런 음모를 가지고 했다라고는 그거는 팩트가 아닙니다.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저같이 내각제 같은 건 아예 꿈에도 안 꾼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 양심과 소신에 따라서 탄핵하는 게 정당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도 있고요.
분위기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예, 예.
언론 보도와 분위기에 넘어가신 거죠.
아닙니다. 그게 왜 분위기입니까?
언론 보도와 분위기에 넘어가신 거죠.
아닙니다. 그게 왜 분위기입니까?
무슨 청와대 뭐,
당시에 그러면 주필님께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임기 끝까지 정상적으로 채울 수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 국힘당 때문에 못 채우게 된 거죠.
아니죠. 국힘당에 있는 국회의원님들 왜, 예, 예.
그럼 밖에서 욕소리만 높아지면 안에서 먼저 내시들이 반란을 일으킵니까?
아니죠. 밖에서 누가 높아진다고 그걸 내시들이 반란을 일으킵니까? 잘못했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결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그때?
그리고 국회 해산권도 미국 같은 데도 국회 해산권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는 옛날에 우리가 대통령이 진짜 제왕적일 때 헌법에 오히려 거꾸로 잘못 넣어준 거고. 그래서 주필님하고 저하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문제를 가지고 진짜 생각이 많이 다르시고, 그동안 주필님께서 페이스북이든 이 자리든 저에 대해서 굉장히 거칠게 비난을 하셨던 것도 아, 이 생각이 진짜 이렇게 다르시구나 제가 느끼겠는데요.
예, 다릅니다. 네. 예.
근데 제가 한 가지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가고 싶은 거는, 저는 그때 빨리 사퇴를 하지 않으시면 이거는 탄핵 이외에는 방법이 없다라고 분명히 저는 믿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그때 그 저의 선택에 대해서는 그거는 나라가 혼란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지금 탄핵을 리뷰하면 왜 분란이 생기죠?
예. 탄핵을 리뷰하는 거 좋습니다. 하자면. 그런데 그거는 책임을 진짜 정확하게 따져야 됩니다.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아까 주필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내각제 음모를 가지고,
네. 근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예,
국힘당이, 저는 87 체제의 혼란이 탄핵으로 정리되었다, 마감되었다.
예, 예,
87 체제에 스며들었던 인민주의가 탄핵으로 종결되었다고 보거든요.
예,
탄핵으로 완성되었다고 봅니다.
예,
그런 어떤 시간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보면 국힘당이 탄핵 문제, 자기 손으로 자기들이 뽑은 지도자를 탄핵하는 이 미정유의 문제를 직면하지 않으면 국힘당은 제대로 된 정당, 가치 있는 정당으로 일어서기 어려울 것이다.
예, 그러면 주필님께서 그거를 직면한다는 게, 그럼 국힘당이 어떻게 하는 게 직면을 하는 겁니까?
예.
국힘당이 지금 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뭐 해산을 하라는 겁니까? 뭐 어떻게, 예, 예,
아니, 무슨 하다못해 뭐 그 흔해 빠진 위원회라도 만들어서 뭔가 진실에 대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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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백서라도 좀 만드는 노력이라도 해보셔야지.
아니요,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계속 그것을 회피하고 있잖아요. 탄핵의 강을 건너자, 이제는 잊어버리자.
예, 예. 잊어버리자는 게 아니죠. 잊어버리자는 게 아니죠. 그거는 판결문에도 다 남아있고 역사의 기록으로 다 남아있고 누가 그 기록을 없앨 수가 있습니까? 다만,
예, 우리 지금 PD들이 빨리 나가라고, 이제 그만해라고, <laughs> 지겨워 죽겠다고 자꾸.
예.
오늘 저하고 얘기가
근데 저는 하여튼 그 결과적으로 거기에 관한 이야기가 이 민주당 정권 연장하는 데는 제발 좀 이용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미리 했어야죠. 지금 또 선거가 있으니까.
아니요, 지금 현실이지 않습니까? 대선은 현실이고 정해져 있는데, 예, 예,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 유 의원님께서 보수개혁을 열망을 했는데 잘 안 되는 이유도 눈앞의 선거, 눈앞의 선거 때문에 번번이 개혁이 제대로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런 측면도 있지만 누군가는 노력해야 되겠죠. 저든 누구든 그걸 노력 안 하고 맨날 선거만 보고 해갖고야 나라가 뭐가 바뀌겠습니까?
어떻든 이번 선거가 마무리가 잘 되기를 바라고,
예. 예. 제가 우리 국민의힘 후보가 좀 될 수 있도록 꼭 좀 도와주십시오.
확신하십니까?
예.
아니면 혹시나 선거 끝나고 나서 당권 쪽을 생각하십니까?
예. 예. 전혀 생각 없습니다. 전혀 생각 없습니다.
아, 그렇죠.
예. 저는
홍준표 후보를 이길 수
이길 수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혹시 나중에 지지율이 계속 안 나오면 어떻게 하십니까?
예. 예. 끝까지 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어떻든 지난 선거를 보면 홍준표 24, 안철수 20, 뭐,
제가 기호 2번이었으면 홍 후보보다 훨씬 더 나았을 겁니다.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예.
어떻든 보수 분열로 망했잖아요.
참 그것도 이야기하자면 한두 시간 해야 되는데요. 그 지난 대선에서 분열 때문에 망했다라는 시각에 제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때 그러면, 예,
아니, 분열 때문에 망한 건 아니죠. 기본적으로 국힘당이 저 대통령 탄핵시켜 놨는데 무슨 대통령이 될 거라고 선거에 출마를 해요, 출마를. 아니, 대통령을 자기들이 뽑아놓고 자기들이 탄핵시켜버렸는데 대통령 선거에 나온다는 사람들이 낯짝이 없는 사람들이죠.
홍준표 후보 오시거든 그렇게 이야기하십시오.
아니, 바른당도 마찬가지죠. 제가 이 얘기는 차마 안 하려고 그랬습니다만은 대통령 선거에 그때 아무도 나오면 안 되는 당이죠. 자기 대통령을 자기들이 탄핵.
아니요. 그걸 뭐 그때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었죠. 예, 있었죠.
그럼요. 자기들이 자기들 대통령을 탄핵해놓고 또 얼굴을 철판을 깐.
예, 예. 그런데요. 아니요. 그런데 탄핵 이후에 당시 새누리당이 탄핵 이후에 진짜 정신 차리고 바뀌어가지고요.
예. 예.
그 대통령 주변에서 아부하던 그 사람들 좀 물러나고, 예?
반기문 가지고 되겠습니까?
아니요.
그래.
반기문이 아니, 제가 반기문 총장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무슨 당시 새누리당의 반기문은 완전히 외부 사람인데요.
예.
진짜 친박들 물러나고 그 당시 변했으면 저는 문재인 후보한테 그렇게 허망하게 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그 한가운데 있어서 그 친박들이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변화에 저항을 했는지 잘 알기 때문에.
유 의원님은 오늘 제가 뵈니까 그동안에 정치의 중심에 있었다고 하는데 별 중심에 계시지 않았어요.
예, 예,
그게 반기문이라고 하는 대통령 후보가 있다.
예, 예, 예.
고 판단하고 거슬러 가서 박근혜를 탄핵했던 거거든요. 그건 제가 압니다.
아닙니다. 그거는 주필님, 그거는 자기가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 그런 정치인이 일부 있다는 거는 저도 압니다.
그거는 제가 압니다. 그런 정치인이 굉장히 고위직인데요.
그런데 정치인이 몇 명이, 소수의 정치인이 그렇게 주장한다고 해서 정치 전체 대세가 그렇게 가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반기문
그러니까 좀 있으니까 반기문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게 굉장히 이제 음모론적인 시각인데요.
예.
그런 음모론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예.
근데 누가 뭘 성공을 했습니까? 반기문이 성공했습니까? 내각제가 성공했습니까? 뭐가 성공을 했습니까? 전부 다 실패하고 그냥 땅에 파묻힌 음모일 뿐입니다. 그거는. 그리고 사람들이 거기에 전부 다 일사불란하게 따라갔다?
뭐라고 보시는군요. 예.
전혀, 전혀 아닙니다.
자, 예.